야, 일단 중요한 건 오늘 4명을 뽑자.
4명을 더 뽑고.
4명을 뽑고, 그리고 우리 12시에 짜장면집이 생긴대.
맞아.
그래가지고 4명을 뽑자고.
평소에 눈여겨봤던 사람은 없어?
한 명도 없어. 다 이상한 이상한 사람들밖에 없어. 진짜 단 한 명도 이상한 사람, 단 정상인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 진짜로. 자, 그러면 우리는 일단 그 면접 공고 때리고 4명을 뽑자고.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야, 일단 괜찮은데 좀 찾아봐봐.
오케이.
오케이. 야, 고생이 많다, 주커스 밍무새.
아니,
왜?
아니, 린다 씨가 수배 때려줘서 저 앞에 타고 있네. 좀 데리고 갈게요, 저 양반은.
잡지 마.
어? 당신이 뭔데?
잡지 말라 했다.
잡지 마. 못 본 척 할게.
너 근데 내가 어제 사고 치지 말라 했지?
야, 시청 안 되겠다.
우리를 위해 돈을 벌려고 했는데 경찰이 들어왔어, 집에.
아니, 근데 그러니까 내가 어찌됐든 간에 내가 하지 말라 했는데 왜 그걸 해가지고 또 이렇게 또 너 지금 수배당했다며. 너 계속 뭐 하는 거야?
미안한데 경찰 죽이라는 거 빡큐가 시켰어. 이거 진짜야.
일단 가.
지린다님 안녕하세요.
지린다다.
어? 아야, 잡지 마. 알았어. 야야야, 얘들아. 뭉치야.
예?
받아봐.
저 이미 이짓 이미 했다가 15 됐습니다.
야, 맑음아.
저도 어제 비리를 저질러서 강등당했습니다.
야, 미영아. 자.
저 제모 담당이라 제가 할 수가 없습니다.
야, 나는 좀 많이 줘. 너희 비리할 때 좀.
그러면 금액만 봐도 될까요?
알았어. 아끼야, 돈 좀 줘봐.
야, 이 씨발아, 73달러 있어.
야, 개새끼들아, 잡혔어. 린다 잡혔다고, 이 새끼들아.
일단 연행하겠습니다.
야, 그냥 갔다 오라 할게. 그냥 가자. 야, 잘 가. 린다야. 린다야.
린다! 잘 가!
<laughs> 야, 경찰아, 그 주소 찍어줘, 가게.
야, 9147.
9144는 나고, 이 새끼야. 뭐? 뭐라고? 뭐라는 거야? 뭐?
9147, 9147.
진짜 오늘 뇌에다 위고비를 처맞고 왔다.
<laughs> 너가 이 새끼야, 다시 보기로 나중에 봐봐, 이 새끼야.
9147!
9144로 돌렸어, 이 새끼야. 어? 신입.
여기서 면접 보는 거.
어, 여긴가? 여기야?
여기가 원래 계획됐던 동부경찰서야.
아, 진짜? 야, 여기 좋은. 야, 경찰아, 야, 경찰아, 이거 어떻게 찾았어? 이거 개 좋은데?
야, 여기 감성 존나 좋다.
위로 올라가서 너.
야, 여기서 대기시키고.
여기서
명씩 너가 좀 받으면 될 것 같아.
될것 같아.
아, 오케이, 좋아. 야, 여기 감성이 더 좋아. 여기 뭔가 여기 음지 냄새 오지게 나는데 이게 뭐냐 이거?
야, 여기 깜빵. 야, 여기 깜빵이지. 리얼 음지야.
어디?
아까 어디더라? 야, 배달 어디였냐?
아니 야, 이 곰팡이 냄새가 오지게 나는데 이거 뭐냐 이거?
여기다.
여기가 끝이야 이게.
여기 깜빵이.
와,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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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야! 야, 이거 미쳤는데 이거? 뭐냐 이거? 야, 이거 개 미쳐.
분위기가 좋아.
야, 감성 개질이네? 어?
네.
와.
좋다.
야, 여기를 일단 우리 <laughs> 사무실로 하자. 들여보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지금 이게 면접을 보러 온 건데 이게 의상들이 일단 나 미치겠네 진짜로.
아, 제가 산타걸이라서.
아, 네네. 복장들이 이게 좀 약간 숭하네요. 보기가. 예? 복장들이 보기가 좀 숭해요 진짜로. 예?
아니, 오빠 보기 좋다 그러던데.
네?
아이고야.
너무 좋아하던데?
거름비님 일단 저기 그 자기소개 해주세요 간단하게.
오빠 나 름비공주. 손재주 좋아.
응.
름비공주?
응.
오케이. 자, 그리고 지린다 씨는? 아, 지린다가 아니라 저 신유나 씨는 아, 뒤에 있었어.
예?
미안해.
제가 지릴 뻔했긴 했는데, 아, 저는 53개, 53개 백화점 딸 신유나입니다.
지린다.
네.
예.
그래서 이제 들어오면 이제 좀 처음 일은 배달밖에 안 할 텐데 괜찮아요?
응.
나 운전 너무 잘하잖아요.
아니, 나 배달 좋아해.
아, 그래. 아니 저기 그 뭐야 서빙도 해야 되는데 괜찮아?
손님들 코피 흘릴 텐데 괜찮나?
아, 진짜로? 근데 일단 처음 일은 전단지부터 나르는 건데 상관없어?
내가 보통 요즘 스쿼트로 단련했거든, 허벅지.
뭔데 뭔데 보자.
볼래 한번 오빠?
하, 나 진짜.
하나, 둘, 셋, 넷.
아, 진짜. 아, 나 진짜. 왜 그래, 왜 그래? 야!
오빠.
여기 면접 보는 데야, 임마! 어? 지금 밖에 지금 이상한 눈으로 쳐다볼 거 아니야. 어. 아, 나 진짜. 일단 둘 다 알았으니까 붕대 감아.
응.
자, 양 끝에서 딱 말해줄게. 이긴 사람이 최후의 보류로 가는 거야. 알겠지?
알겠어.
알겠어?
어.
아,
3, 2, 1, 파이트! 야! 잠깐! 너 탈락 이 새끼야! 야, 총을 쓰면 어떡해 이 새끼야!
빨리 오빠!
아니,
야!
주먹으로.
야, 주먹으로 쏴야지 총을 왜 쏴 이 새끼야! 어?
아니, 오빠 주먹으로 싸웠잖아.
아, 나 이 새끼 이거 완전. 야, 너 합격.
총 아까워.
야, 너 저 보류방으로 가 있어.
합격.
야, 얘 꺼집어내.
오빠, 고마워.
지금 자세가 너무 민망한데 뒤돌아 주실 수 있나요?
아, 예, 죄송해요. 예, 예.
아, 너무 창피해서.
아, 예, 예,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야, 한 명 저기 그 뭐야 올려보내고. 박자오미 자기소개.
한 명 더.
你好，我是表자매. 나 중국에서 왔다. 잘 부탁해.
알았어. 좆됐네. 니 뒤에 저기 그 뭐야 야 쟤랑 야 박자오미.
하세요.
얘랑 얘기해봐.
헤이, 나 비아자미. 너 인사 한번 해봐.
나는
샤빈 말 똑바로 해라. 처맞기 싫으면.
유바람.
자, 일단 저기 그 뭐야 왜 우리를 지원하게 됐는지, 여기 무한성을 지원하게 됐는지 박자오미부터.
왜냐면 나 중국 차이나타운에서 1점 먹었는데 여기 중국집이라고 했어. 여기가 바로 나의 집, my home ground인 줄 알았다. 오케이, 是不是?
오케이. 자, 바람이는?
저는 그냥 가고 있었는데
해, 라오빠, 내 이거 아니야.
채팅창에
해, 내가 이딴 새끼랑 싸워야 돼?
아니
상시모지.
얘기하고 있잖아. 얘기하고 있잖아. 얘기하고 있잖아.
돼 있어서.
야, 내보내줘, 쌍.
야, 저기 그 둘 다 붕대 감아. 둘 다 붕대 감아.
왔는데요.
아니야, 붕대 감아, 바람아, 붕대 감아.
그래서
아직 안 끝났구나. 아, 붕대 감아, 붕대 감고.
이렇게.
헬기장. 헬기장으로 와, 헬기장, 헬기장. 헬기장 저 동그라미로 사면 되겠다.
3, 2, 1,
가자!
내가 중국에선 얼마나 무서운지.
알았어, 쟤랑 나랑 싸워. 야, 야! 야! 저 원안을 나가면 안 돼, 이 원숭이 새끼들아!
넘어가면 실격으로 하자.
실격이야. 오케이.
맞아, 맞아.
와! 씨. 오! 자, 됐어, 됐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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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야, 자오미! 자오미 알았어. 자오미 알았어, 자오미.
이 미친년이!
자오미, 자오미 알았어. 보류 알았어, 알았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다행이다.
자오미만 보류?
야, 바람아, 너 꺼져 이제, 썩 꺼져 이제.
야, 바람이 박자오미 따라와.
야, 너 근데 지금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야, 2명 올려보내.
너 말 빠르게 할 수 있어 없어? 너 이거 면접에 들어간다.
빠르게 할 수 있어요.
너 보류해. 너 보류해. 너 저리로 가. 보류로 가. 보류로 가. 보류로 가. 어.
야, 거신병 한재현.
예.
여기 무잔 앞에서.
아, 일로 와, 일로 와. 가, 소개. 뭐야? 너 경찰 아니었어?
경찰이 뭔데요?
아니, 아, 너 왜 때려쳤어?
아, 재미없으니까 때려쳤죠.
<laughs> 그래? 아, 당신 거신병님 인사하세요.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거신병입니다. 저는 이전에 급식 담당 업무를 맡으면서
저기요, 저기요!
야야야.
너무 길잖아요.
너무 길어.
끝입니다.
예. 자, 일단 둘 다 피 좀 채워주세요, 병원장님.
자, 3, 2, 1, 파이트!
가자.
야, 잠깐, 자, 해. 와, 와, 역시.
잘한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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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야, 오, 와, 야, 이거 뭐야, 위빙을 치는데?
잘하네.
야, 미쳤네. 야, 둘 다 보류방으로.
혹시 몸 좀 수리 되나요?
둘 다 보류방으로 가 있어. 얘 마지막이야?
네, 맞습니다.
오케이, 간단하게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정상수입니다. Check it out, 난 정상수. 부산 친구 유명 가수.
아, 진짜 미친놈들 존나 많네 진짜. 와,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와. 자, 다음 콧물이.
안녕하세요, 콧물인데요. 제가 좀도둑 꿈나무로 여기 도둑질을 너무 잘해가지고 반해서 지원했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어. 자, 일단 저기 그 뭐야, 당신들 좀 야차룰 알아요? 야차룰?
압니다.
오케이, 야차룰 저기 그 빨리 진행시켜.
자, 3, 2, 1, 죽여!
정말 개새끼.
진짜 또라이 진짜. 뭐야? 야, 뭐야? 야, 콧물이 뭐야? 오, 지렸네. 야,
괜찮아요?
야, 오케이. 야, 둘 다 보류로 일로 와.
일로 와, 정상수.
일단 첫 번째 합격자. 자, 4명 뽑을 거다. 첫 번째 합격자 말한다. 박자오밍. 자, 한마디에 뽑힌 소감.
새끼들 너네 만나면 바로 그냥 대구빠. 오케이?
<laughs> 알았어, 들어가. 오케이. <laughs> 자, 다음 한지연 씨.
감사합니다, 사장님.
한마디 하세요.
야, 너희들 마주치면 뒤진다. 길거리에서.
<laughs> 오케이. 자, 이제 2명 남았습니다. 정상수님.
예.
유바람님.
네.
아, 잠깐만. 아, 고민이네. <laughs> 아, 잠깐만. 아, 고민이네.
맡겨 주이소.
일단 야, 너희 3명 일로 와봐.
알겠습니다.
야, 여기서 2명만 합격이다. 한 명 탈락이야, 맞지?
맞아, 맞아.
네.
야, 마지막으로 너희 한마디 하고 바로 뽑을게. 말해. 거신병부터.
부탁드립니다. 할 말이 없어요. 너무 긴장해서 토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정상수 씨.
저는 예쁜 척 안 합니다. 잘 보여드립니다, 행동으로.
오케이.
여기 옆에 불상 열매 속지 마이소.
오케이. 자, 바람씨.
아니, 저 진짜 말도 빨리 하고 일도 잘하는데요.
야야야야! 야, 지켜 새끼야!
사람들이 자꾸 저만 보면 도망가고 그래서 억울해요.
오케이, 알겠어. 바람이!
네!
너 말 빠르게 할 수 있어?
무단 선생님 앞에선 빨리 하는데요. 안 그러면 잘리니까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말 천천히 하면 안 들어줘서요.
아, 야, 너 일로 와. 합격. 일로 와.
Welcome,
welcome, welcome.
감사.
야, 인사하지 마.
야, 왜 나를 때려, 씨발. 왜 나를 때려. 아, 왜? 아니, 왜 경찰아, 왜?
야, 대화가 돼야 씨발. 미친 새끼야. 일단 해.
맞네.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2명 다 뽑아도 되겠구나.
예?
아, 맞네? 야, 거신병! 정상수!
예.
오케이, 알겠어. 야, 둘 다 합격하고 한 명 인턴하자.
그치. 자, 얘들아, 잘 들어라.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좀 이상하게 보이겠지만 나 진짜 너희 피 나눠줄 수 있어. 한 명 나눠줄게. 야, 유바람, 너 일로 와봐.
네.
앞으로 와봐. 너 저기 그 방제에 유바람 달았냐?
네.
너 지금부터 피 받을 때 느리게 말하면 바로 자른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피가 많이 들어와서 배불러요.
그렇지. 너 지금 그 뭐야 몇 명 갔냐 거기? 빨리 말해라.
지금 12,259분이 저한테 헌혈을 하고 계세요. 위급했나봐요.
너 1.2리터 준다 너. 어?
감사합니다.
알겠지? 너 혈기 된 거야. 너 혈기 된 거다 이제. 들어가.
혈기. 네. 안녕히.
야, 들어가라고 씨.
네.
자, 일단 우리는 상현과 하연으로 나뉜다. 상현 5명, 하연 5명. 자, 상현 1 빡규.
아, 빡규! 상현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기 그 상현 2 경철이.
상현이 장경철이야. <laughs> 알아서 이 10세들아. 아, 미안해. 애들면 뒤지는 거야 이제.
자, 그리고 상현 3은 예린이.
오, 감사합니다.
예린이가 잘해. 책사야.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다 하연이야 아직은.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직급 전쟁할 거야. 알았어? 닥쳐 임마. 어? 자, 그리고 너희들 알다시피 10명만 들고 올 수 있기 때문에 한 명은 무전을 못해. 자, 일단 오케이, 쌍수.
예, 사장님.
회사 초대 받아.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는 가끔 전화만 주세요.
자, 됐어. 쟤, 야, 넣지마. 일로와. 야, 쟤 저기 그 뭐야 무전기에 넣으면 우리 좆될 것 같아. 안돼.
감사합니다.
알았어.
현명합니다.
아, 그게 맞잖아 얘들아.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얘들아 지금부터 잘 들어. 우리가 뭐 하는 회사인지 알려줄게. 우리는 중국집으로 위장하고 우리는 청부업체, 살인 청부업체 회사야. 자, 그리고 우리의 목표는 돈을 많이 모아서 그 다음에 무기를 많이 만들어서 무력을 키운 다음에 경찰 새끼들을 치는 거다.